검단모아미래도엘리트파크 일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입니다. 먼저 삼십삼 평형 A타입은 이억 이천에서 이억 오천, B타입은 이억 삼천에서 이억 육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검단모아미래도엘리트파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단지 앞으로 버스가 운행 중에 있고 무엇보다도 이십사 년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개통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역까지는 삼십 분 내로 김포공항도 두 정거장이면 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검단모아미래도엘리트파크에서 홈플러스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로 십 분에서 십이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공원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계양천 수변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알아보겠습니다. 해든초등학교가 찾길 하나 건너지 않고 위치한 초품아 단지입니다. 외에도 아라중학교, 아라고등학교까지 원스톱 학군을 자랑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토끼처럼 힘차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